하나님 말씀 역대상 21장, 역대상 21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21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641쪽입니다. 구약성경 641쪽 역대상 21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다윗의 선견자 갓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어놓으리니 그 중에서 하나를 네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갓이 다윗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
혹 3년 기근이든지 혹 내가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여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라고 하셨나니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내신 이에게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 하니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7만 명이었더라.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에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다윗이 눈을 들어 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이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예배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어제 그 서정숙 권사님 심방을 대구에 잠깐 다녀왔어요. 저희 아내와 이믹수 권사님하고 같이 다녀왔는데 찾아뵈니까 생각보다 그래도 많이 좋아지셨더라고요. 기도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빨리 쾌유될 수 있도록 이제 뼈만 붙으면 된대요. 다행히 이 고관절 바깥쪽에 금이 갔으면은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 고관절 안쪽에 금이 간 상황이어서 이거는 뭐 수술할 거는 아니고 뼈가 붙을 때까지 그냥 요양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셔서 그래도 얼굴도 좋으시고 마음도 편안하게 그렇게 갖고 계셔서 다행스럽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다녀왔습니다. 근데 이제 마음에 조금 불안함이 있으셨던 모양이에요.
권사님 기도해 드리면서 좀 놀라셨죠? 많이 힘드셨죠? 그랬더니 막 우시더라고요. 막 눈물을 흘리시는데 우리 권사님 마음 약해지지 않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함께 나눌 텐데요. 여러분, 사탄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그리고 다윗을 충동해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숫자를 계수하게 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인구조사를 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인구조사라는 것은 사실 필요하면 해야 되는 거잖아요. 뭐 연무 땅에 사람이 몇 명인지, 뭐 논산에는 몇 명인지, 강경에는 몇 명인지, 그래서 논산시의 인구가 이 정도 되고, 그래서 뭐 연령별로 이렇게 노인 인구가 있고 청년 인구가 있고 어린아이들 인구가 있고 뭐 이렇게 좀 조사가 되어야 뭔가 정책을 마련하고 뭔가 대비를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필요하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인구조사를 한 것이 죄가 된다면서 하나님께서 엄청난 징계를 내리셨어요. 왜 그럴까? 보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하신 나라고 하나님의 백성이거든요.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인구조사를 할 때 왕이 했던 것이 아니고요, 제사장이 했습니다. 제사장. 인구조사의 목적은 출애굽기 30장에 가보면 그 생명의 속전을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그 생명의 속전을 드리기 위해서 제사장이 인구조사를 해왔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 제사장이 인구조사를 했던 것인데, 이 백성에 대한 모든 권리, 생명에 대한 모든 권리, 이 사람은 내 사람이다, 내 아들이다, 내 백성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언하셨던 거거든요. 그런데 다윗이 하는 인구조사는요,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내 백성이 얼마나 되는가 알고자 했던 겁니다. 특별히 요압이 인구조사를 해서 보고한 내용을 보면요, 나가서 싸울 사람을 조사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권한에 정면으로 대항한 것 아닙니까? 내 백성, 나를 위해서 싸울 사람, 이제 앞으로 가나안과 주변 국가를 정복해야 되는데 내가 이 전쟁을 어떻게 이끌어낼지에 대한 그런 부분일 거잖아요.
이게 첫 번째 죄였고, 두 번째는 내 힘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자는 이유였습니다. 이 인구조사를 했던 시기가요, 다윗이 이스라엘을 통합하고 주변의 국가를 다 점령한 후에 여기까지 20년이 걸렸죠. 이제 나라가 평안합니다. 전쟁에 져본 적도 없습니다. 모든 일이 다 잘 됐어요. 그때 다윗의 가슴에 변화가 생긴 겁니다. 모든 것이 잘 되고 지금까지 이룬 모든 것이 자신의 능력과 힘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구조사를 시작한 거죠. 이 문제를 요압이, 이제 그 군대 장관 아닙니까? 다윗의 오른팔이잖아요. 이 요압이 꿰뚫어 본 거예요. 그래서 요압 장군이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백성이 다 왕의 종들인데 왜 굳이 인원을 세려고 하십니까? 왜 굳이 인원을 세려고 하십니까? 이것이 잘못되면 하나님께 죄가 되니 왕이시여, 이 인구조사를 여기서 멈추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듣지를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뀌었어요. 사람이 바뀌었어요. 그 전에 막 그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고하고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내가 주님의 양 아닙니까? 뭐 이랬던 다윗이 온데간데 사라져서 교만해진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교만해지면요, 다른 사람의 말을 안 듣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어려울 때는 교만하지 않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거든요. 그런데 승승장구할 때, 모든 것이 형통할 때, 이때는 좀 달라요. 다윗도 마찬가지였던 것 아닙니까? 잘 될 때 그 가슴에 변화가 생긴 거죠. 여러분, 원래 다윗의 모습은 어땠느냐? 사무엘상 17장을 보면 골리앗과 싸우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골리앗과 싸울 때 다윗이 했던 유명한 말이 있죠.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다윗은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것을 그냥 두고 볼 수 없었던 그런 사람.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소원했던 사람. 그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역대상 15장에 가보면 법궤를 다윗성으로 가지고 돌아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법궤를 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500년이 지났는데 법궤를 놓을 장소가 없었던 거예요. 다윗이 여부스 사람들이 살던 예루살렘 땅을 점령해서 그곳을 수도로 삼아서 다윗성을 건축하지요. 그리고 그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는데 얼마나 기뻤던지 자신의 하체가 드러나는 것을 알지 못하고 막 기뻐서 하나님 앞에 춤을 췄다는 것 아닙니까? 그 광경을 부인인 미갈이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김이 생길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막 춤을 추면서 기뻐했던 그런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다윗이 그 미갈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나는 여호와 앞에 아이라, 아이라. 그렇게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그 자신의 마음을 다 드리고자 했던 그 사람, 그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바뀌었어요. 사실 모든 사람이 변합니다. 그게 안 좋은 변화가 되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좋지 않게 변하는 경우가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보다 승승장구할 때, 그때가 더 많이 변하는 거예요. 사탄이 다윗을 충동해서 그 충동에 넘어가게 돼서 이것은 다 내 것이다. 이 백성은 다 내 것이다. 이만한 힘이 있으면 이제 무섭지 않다. 그런 교만함이 생기게 된 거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하나님의 지켜주심에 대한 정면 도전이 되어서 그 인구조사를 시작했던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다윗이 이것을 죄라고 생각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어두워졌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는데요. 역대상 20장, 21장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 갓 선지자를 통해서 세 가지 징벌 중에 하나를 고르도록 합니다. 3년 동안의 기근, 3개월 동안 적들에게 쫓김, 3일 동안의 전염병, 이 셋 중에 하나를 고르라는 거죠. 다윗이 사람의 손에 심판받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심판받기를 원합니다. 그랬어요. 이게 뭡니까? 3일 동안의 전염병이잖아요. 그래서 이 전염병으로 7만 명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이 재앙이 내려진 다음에야 그 다윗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는데 그 회개하던 장소가 어디냐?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오르난의 타작마당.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이곳이 바로 다윗의 회개의 자리였다. 여러분, 예루살렘은요, 모리아산 꼭대기에 세워진 도시거든요. 여러분, 모리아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모리아산 어딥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치려고 했던 곳, 이곳이 바로 모리아산이에요. 여기에 뭐가 세워졌어요? 예루살렘, 다윗성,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졌어요. 또 여기서 뭐가 일어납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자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그 생명을 내어드리는 그 제단, 화목제물이 되신 그 제단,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너무나도 험악한 십자가의 자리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을 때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신 그 자리, 그 자리가 바로 이 모리아 땅 여부스의 타작마당이 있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던, 다윗이 회개하던 그런 예배의 자리가 바로 오르난의 타작마당, 이 모리아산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 다윗성이 세워졌고요. 그리고 인구조사를 하고 하나님의 징벌을 받게 되지요. 다윗이 회개할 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하나님의 사자가 손에 칼을 들고 서 있는 것을 보게 된 겁니다. 다윗이 굵은 베옷을 입고 그 앞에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댑니다. 얼굴을 땅에 댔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 하면 완전히 납작 엎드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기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완전히 굴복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하기를 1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한 자가 내가 아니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다윗의 기도는 한마디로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이 백성은 죄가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저와 제 집에 벌을 내려주십시오. 이 백성에게는 재앙을 내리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 이 회개의 기도를 살펴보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다윗이 잘못한 거니까요. 그러나 여러분, 다윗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내가 왕인데 인구조사 정도는 할 수 있는 것 아닌가? 그게 그렇게 잘못된 일인가?
잘못을 잘못으로 깨닫는 것도 훌륭한 일이지만 다윗처럼 높은 자리에 있을 때 자신의 과오를 인정하는 것은 더 많은 용기가 필요한 것 아닙니까? 성경에도 보면 잘못을 저질러 놓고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아담과 하와부터 서로에게 잘못을 막 이렇게 미루는 거잖아요. 다윗 왕 전에 사울 왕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 하나님께서 전리품을 다 내놓아라, 하나님 앞에 바쳐라, 불태워라 그렇게 했는데 좋은 것들은 이렇게 싹 숨겨놓고 내가 이거 하나님 앞에 바치려고 했던 거다 지적당하니까 그렇게 이야기했던 게 사울 왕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했던 유명한 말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이렇게 사울 왕에게 일침을 가하잖아요. 결국 사울의 집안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지요. 그러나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의 그 지적을 듣자마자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굴복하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백성은 죄가 없으니 저와 제 아버지의 집을 벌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다윗에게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겠다라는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그 용서를, 그 죄에 대한 회개를 받아들이시겠다, 이런 의미 아닙니까? 여러분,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바로 그런 다윗의 회개의 자리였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의 자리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는 거예요. 이 회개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창세기 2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시죠. 바치는 장소를 말씀하시는데 모리아 땅의 한 산으로 가라고 말씀하세요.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무를 쌓아 단을 만들고 아들 이삭을 잡으려고 칼을 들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그리고 이삭 대신 수풀에 그 뿔이 걸려있는 그 숫양을 준비하셔서 하나님께 그 숫양을 드린 장소가 바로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
옛날에는 이 자리가 예루살렘도 아니었고요, 도시도 아니었어요. 그냥 숲이었어요. 산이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 때 그가 독자 이삭을 바치려던 그 장소가 예루살렘 성이 되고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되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이 아들을 바친 자리였다라는 거죠. 그 희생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예비하신 제물을 드릴 수 있도록 도우셨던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르난의 타작마당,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고 했던 희생의 자리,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의 자리, 바로 이 자리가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었다라는 것. 그리고 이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도록 하신 그 장소, 그 장소가 모리아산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희생의 자리입니다. 희생의 자리. 다윗과 아브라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성전은요, 회개의 장소이고 희생의 장소이고 예배의 장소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성전을 나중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하면 요한복음 2장 19절부터 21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성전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이 건물이 성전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육체를 드린, 내가 하나님 앞에 내 몸을 드린, 내 삶을 드린 그 자리가 성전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은 보이는 건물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성전, 보이지 않는 성전. 그 보이지 않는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있는 곳에 세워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용서된 그 회개의 자리가 바로 성전이다. 여러분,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은혜교회는 성전입니까? 여러분, 우리 은혜교회가 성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희생의 자리가 바로 이곳이 되어야 되고, 여러분의 회개의 자리가 바로 이곳이 되어야 하고, 우리의 회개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겠다. 그때 예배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희생과 다윗의 회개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희생과 회개의 장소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성소가 세워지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교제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우리 은혜교회 이 자리가 희생의 자리, 회개의 자리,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은혜교회가요 30주년을 지나서 이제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가 부흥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 한 마음이 되어야 하는데, 먼저 우리의 희생, 회개, 예배가 이 자리에서 일어나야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모든 사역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해나갈 수 있을지 고민하면서 기도해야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먼저 우리 교회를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의 간판이 되어 주셔야 돼요. 우리 교회 어렵다 어렵다 하지 마시고 나가서 여러분 우리 교회 자랑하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는 이 자랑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자랑이 되어야 하겠지만 먼저는 우리 성도들 자랑. 아, 우리 장로님이 이렇게 좋으셔. 아, 우리 교회 권사님이 이렇게 좋으셔. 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좋은 일들을 하고 계셔. 우리 교회 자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의 자랑, 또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에서 여러 가지 지역을 섬길 수 있는 사역들, 이런 것들을 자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가정의 자랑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나서 이런 문제들이 해결되었다. 그리고 자녀들이 이렇게 회복되었다. 진로의 자랑, 마음의 평안이 이루어진 자랑, 건강의 자랑들이 우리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은혜교회가 회개의 자리, 희생의 자리, 예배의 자리가 되도록 기도하시고 또 자랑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는 계속되리라고 믿습니다. 그 진리의 길을 따라서 살아갈 때 우리 가슴 속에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의 몸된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리라고 믿습니다. 그 속에 역시 회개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고 희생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우리의 마음이 있어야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곳을 향해서 우리는 얼굴을 땅에 대는 회개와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는 희생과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그곳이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는 거룩한 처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일이 있고 난 후에 다윗의 삶이 어떻게 변하는가 하면 남은 통치기간을 성전을 짓기 위해서 준비하는 인생으로 바뀌어지게 돼요. 여태까지 자기의 힘을 준비하고 자기의 힘을 과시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하면 이제 남은 인생은 하나님의 성전을 어떻게 지을 수 있을까? 두로의 왕 히람에게 막 편지를 보내서 너희들 백향목 우리에게 제공해줘라. 우리에게 일꾼을 제공해줘라. 하나님의 성전을 재료부터 처음부터 열까지 그냥 다 준비해요. 그리고 솔로몬이 그 맡은 사역을 감당하게 되는 거죠. 뒤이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향해 우리의 인생이 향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곳이 바로 성소가 되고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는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래서 우리의 가슴 속에 하나님의 성전이 정말 아름답고 귀하게 세워지게 되는 귀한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는, 세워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